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도경 구독 꾹 눌러주세요.
초장 좋아요 꼭
꼭꼭꼭꼭.
아셨죠?
여러분, 어, 전화번호를 모르신다는, 전화번호가 안 나와 있다는 그러한 문의가 들어와서 제가 여기다 이렇게 붙여놨어요. 여기다가. 제가 어, 이제 초보자라 이 화면에다 전화번호를 넣는 것까지는 아직 공부를 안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붙여놨으니까요. 문의하실 일 있으면은 공일공 사일오일 육구팔일 전화주세요. 대답을 왜 안 해, 언니? <laughs>
네.
언니 좀 이쪽으로 좀 오세요. 자, 언니. 네.
오늘은 김 여사님이 오셨어요.
네네.
저도 아들만 둘, 김 여사님도 아들만 둘.
네. 네.
미래의 시어머니 그 생각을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지. 아, 진지하게 하자 그랬잖아.
예, 예, 예.
우리 김 여사님 오늘 시간이 돼가지고 오신 건데. 언니, 응.
그러니까.
자, 이제 제가 또 질문을 할게요. 먼저 조 여사님께 제가 질문을 했듯이.
네,
언니도 아들만 둘이야.
네,
아들만 둘인데 내가 이제 미래에 또 시, 조만간에 시어머니가 될 거 아니야.
그렇죠.
이제 아이, 애들이 이제 나이가 들었으니까 홍기가 찼잖아.
네, 네.
어, 또 큰아들님이 또 새로운 사업을 시작을 했고 감사, 감사드립니다.
네,
아유, 난
그럼요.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로 얘기할게요.
네,
그러면은 이제 내가 자리가 잡히고 하면은 이제 또 여친도 생길 것이고 사업이 잘 되면 저절로 따라 들어와.
그럼요. 그럼요.
여친들은.
그럼요.
<laughs> 조만간에 이제 시어머니가 되실 거라고.
네, 네,
그러면은 시어머니 입장에서 나는 며느리를 보면 어떻게 해주고 싶다.
네, 네. 어, 어떻게 해주고 싶다.
음, 큰아들이 며느리 결혼을 했어. 큰아들이 먼저.
어, 만약에 어, 며느리가 직장 여성이나 또 아니면은 또 가정주부나 또 틀리잖아요.
그렇지.
그쵸? 저는 직장 생활을 내가 옛날부터 해봤기 때문에 그 심정을 많이 이해를 할 것 같아요.
응, 그렇지.
만약에 며느리가 직장을 다닌다면은.
음, 직장을 다닌다.
예, 직장을 다닌다 그러면 그냥 편안하게 해줘야죠.
음, 어떻게 편안하게.
근데 마음대로 뭐 그냥 만약에 이제 분가해서 산다 하면은 그냥 자기네들만 잘 살기를 바라는 거지.
음. 아, 요즘에 다 분가해서 살지 누가 뭐 같이 살려고 해.
네, 예, 예, 예.
그거는 그게 어 그래 분가를 시- 분가를 했어.
만약에 그렇게 산다면은 그, 예, 예,
어 분가를 했어 얘네가.
네,
어 조여사 언니께 질문을 한 것도 뭐였냐면은 애가 밥을 못 먹고 다녀.
네, 네,
<laughs> 일을 하러, 아들내미가 일을 하러 나가야 되는데 결혼을 했는데 밥을 못 얻어먹고 다녀.
네.
그걸 언니가 알게 됐어.
예, 그러면, 예. 그러면 마음으로 속상하겠죠.
응,
어? 막 부글부글 끓겠죠.
응, 응, 응.
시어머니 입장으로서는 나는 여지껏 내가 내 신랑을 그렇게 밥을 안 먹이고 보낸 적이 없기 때문에 본인이 안 먹는다면 할 수 없지만 나는 여지껏 육십 평생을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그런데 만약에 그런 소리를 들었다면 기분은 안 좋겠죠.
그렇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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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기분만 안 좋을까?
어, 근데 뿔딱지는 하겠죠.
뿔딱, 뿔딱지만 날까요? 응?
<laughs> 그러겠죠.
응,
그러나 뭐 콩이나 팥이나 말은 못하겠죠.
응.
그럴 것 같아요, 그냥.
아무 말 안 하고 그냥 묵인하고 갈 거야?
호- 혼자만 끙끙끙 대겠죠, 그냥.
어.
마, 말했다가는 불난날까봐. 내 생각에는, 제 생각에는 그래요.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러면 언니 성격에 그만 꾹꾹 참고 있는다?
네.
어, 언니 이해가 되세요?
<laughs>
아우, 나 조만간에
우리 김 여사님께서 입- 입을 꾹 다물고 계신다 그러면?
언니가 입을 꾹꾹 다물면 조만간에 전화 오겠죠.
누가?
조여사!
음. 그럼 다른 사람, <laughs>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얘기하겠죠.
<laughs> 일로 와봐! <laughs> 그러면서, 응? 조여사! 그러면서 이제 나 이런 일이 있었다고 또 저한테 다 털어놓겠죠.
어, 어, 어. 글쎄.
근데 그렇게, 몰라요.
음,
제 생각에는 그래요. 막 직장 여성이라 그러면은 그냥 이해를 하는데 마음은 속은 쓰리고 속은 아파도 막 며느리한테 대놓고는 못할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냥 알아서
음.
음,
깨우치게끔.
그러면 아들한테는 어떻게 얘기할 거야?
예.
아들한테는.
너 밥 못 먹고 나서 어떡하냐? 그러니까 엄마 괜찮아요. 신경 쓰지 마세요.
그러겠지.
그러겠지.
그럼
음.
예.
큰아드님은 그런 성격.
그래서 근데 지혜롭게 잘할 것 같아요. 자기 부인한테요. 그냥 제 생각에는 그래요.
어, 언니가 막 또 바리바리 또 싸다가 또 앵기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저기, 며, 며느님이 해달라 그러면은 해주지만, 그렇게 뭐, 이게 싫은데도 요새 그렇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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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며느리 갖다 주면 싫, 싫어갖고 며느리들이 안 먹는다는 그런 예화가 많잖아요.
응, 많지.
근데 그런 며느리를 안 얻으려고 많이 기도를 해야죠.
아, 그런
<laughs> 이거 봐, 이거
그렇죠?
며느리래?
봐.
그렇죠?
응, 그렇지 또 그거야 그렇지.
예, 그렇죠. 예,
음.
음, 근데 언니는 끝까지 묵인을 하고 모른 척, 알아도 모른 척 하고 가시겠다?
예. 예, 속은 막 끓어도 뭐, 뭐, 조여사 하고 그냥 가서 한테, 뭐, 그 한탄을 하겠죠.
음.
어?
그럼 언니는 언니는 이 언니는 묵인을 하고 간다 그래.
어.
그럼 언니 조 여사님 입장에서는
나는 며느리가 이제 뭐 우리 집에 오던지 그 같이 올 거 아니에요.
어, 예.
니네 밥은 잘 먹고 다니니? 난 그렇게 돌려서 물어볼 것 같아.
그 물어보는 보겠지.
어. 그러면은 뭐, 네 하던지 뭐 이제 그렇게 하면은 이제 며느리가 요즘 엄청 똑똑하잖아요, 애들이.
응, 응, 똑똑하지. 요즘 여성들 얼마나 똑똑해.
예. 그러면 내가 한번 이렇게 툭 그렇게 얘기를 하면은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해 먹을 것 같아.
음,
그, 그- 내가 그 다음에 그렇게 얘기할 것 같아요.
음, 음, 음,
밥은 먹고 다니니? 그러면서 약간 좋은 목소리로 나의 그 인자한 목소리로 밥은 먹고 다니니 그게 더 무서울래나?
어. 속에, 그럼.
그게 더 무서울래나?
속에서 부글부글 끓고 있는데, 겉으로 웃으면서 밥은 잘 먹고 다니니?
그게 더 무서울까?
그게 더 무서운 거지.
그러면서 아침에 후라이 하나라도 좀 먹고 다녀라.
어.
둘 다 밥벌이.
언니는 먼저도 후라이 후라이 맨날 애들 후라이만 해줬어?
아, 아침에는 단백질이 필요해요.
아니 근데 맨날 후라이 반찬은 맨날 빠지잖아.
제일 쉬운 거야. 제일 쉬운 걸 얘기하는 거야. 내가 밥을 해서
언니 여기서도 나오는 거야. 애들 맨날 후라이 반찬만 해줬구나.
아니 그게 아니라 아침에 걘 제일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애들이 바쁘잖아.
계란말이도 아니고. 응, 응, 응,
막 치장하고 뭐 바쁘잖아요.
응.
그러면 그 시간에 제일 간단히 먹을 수 있는 게 후라이예요.
왜, 게- 왜 계란 후라이가 왜 쉬워? 계란 후라이 기름 둘러야 되지, 데펴야지, 깨야지.
요새는 렌지에다가 있잖아요.
응, 응.
여기 탁 깨가지고 탁 지가 이렇게 씻고 나와서 먹을 수 있는 호로록 먹을 수 있는 게 있답니다. 그릇이.
아, 그것만이라도 해주면은 아무 소리 안 하시겠네?
네, 그거락도 해주기를 바라야죠.
그러니까 그거, 그거라도 해주면은 아무 소리 안 하겠네?
그렇죠.
네, <laughs> 미래 주여사님, 어, 며느리가 누가 될지 모르겠지만 이 영상을 그대로 갖고 있다가 후라이 하나만 해주면 돼요. <laughs> 후라이 하나만 해줘도 주여사님께서는 며느리한테 아무 잔소리를 안 하겠다.
어. 그럼 빈속으로 내보내면은 근데 일단 둘 다 너 하나 나 하나 용기 있어요. 엄청 잘 나와요 요즘에.
응, 응. 그래, 후라이 하나면 끝나.
음,
주여사님 내 아드님은. 언니는.
뭐 우리 큰아들은 잘 먹어요. 아무거나요. 아주 먹성이 좋아요.
<laughs> 그래, 잘 먹잖아.
그냥 잘 먹어요. 그러면 마누라 안 해주면 자기라도 차려 먹을 것 같아요.
뭐가 있어야 차려 먹지. 뭐가 있어야 차려 먹지.
아니 뭐 뭐라도 저기 잘 해먹는 편이에요.
어?
요리를 잘해요. 애들이 엄마를 닮아서 그런지 잘해요.
응.
내가 저가 여행을 가고 뭐 어딜 가도 잘해서 아빠하고 잘 먹더라고요.
응. 그래, 이 두 집의 그 차이가 뭐냐면은, 언니네, 김 여사님네 애들은 본인들이 해서 먹는 습관이 돼 있어, 일찌감이.
음, 음, 음.
근데 언니네는 그게 안 돼 있어. 그게 또 나중에 가장 큰 관건이 돼버리는 거지.
지들이 혼자 다 살았던 애들이잖아요.
응,
나는 지금 내가 집에 전업주부니까 그렇게 해주는 거고 뭐 이- 각자 자기네들 따로따로 살았던 애들이니까 학교 다닐 때는 또 그거에 대한 자기가 해서 먹는 게 있죠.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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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 언니는 후라이. <laughs> 우리, 우리 김 여사님 아드님 뭐를 제일 좋아하세요? 그래도.
다 좋아해요 그냥.
어, 다 좋아하는데 며느리가 그거 다 좋아하는 건 해줄 수 없어.
예. 근데 뭐 다 잘 먹어요. 좌우지간 나는.
뭐라도 하나 얻어먹고 다녔으면 좋겠다. 그래도 배, 맨입으로
그,
그 중에 하나.
나가는 것보다 음.
예. 그 중에 하나 그냥 저기 한국 반찬 그냥 김치 최고 쉬운 게 김치찌개 한 냄비 해놓고서 먹으면 되죠.
예, 이 영상을 보시는 미래의 김 여사님 며느리감은 김치찌개만 한솥 끓여놓으면 됩니다.
예, 예.
그럴 것 같아. 이렇게 많이 끓이지 마라. 내가 끓여 먹을 테니까 이렇게 많이 끓여놓지 마라.
어.
걔가 계속 끓이면은 <laughs> 쫄잖아.
쫄수록 맛있는 거예요, 김치찌개는요.
김치찌개는 달궈지면 맛있는 것 같지?
아,
우리나라 찌개는.
흐물흐물하고 돼지고기 숭덩 숭덩 쓸어놓고 두부 넣고 그러면 두부를 좋아해요.
음.
그러면 그렇게 하면 최고 쉽잖아요, 그냥. 응, 물 넣고 그냥 신김치 넣고.
왜 언니가 일주일에 한 번씩 그냥 한 들통씩 끓여다 주지? 왜 달구면 달구면 맛있다며.
며느리가 해달라면 어쩔 수 없이 해줘야겠죠.
응. 네, 이렇게, 이렇게 지금 언니들은 이제 겪지 않았어.
아, 웃긴다.
겪지 않았잖아.
네, 맞아요.
아직 미래에 지금 내 생각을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그렇죠. 예, 예.
근데 저는 그렇게 <laughs> 생각을 해요.
<laughs>
언니들 성향을 내가 뻔히 알잖아.
예.
아마, 음, 김 여사님은 가가지고 냉장고 열어보면 속이 터져서 내가라도 갖다가 챙겨놓을 성격이고, 어?
예. 음.
우리 아들 뭘 좋아하는지를 아느니까, 그치?
예, 예,
바라는 것은 뭐냐면, 제가 바라는 것은 언니도 이걸 바라야 돼.
예, 예,
우리 아들하고 며느리가 될 분이 입맛이 같기를 바라야 돼.
예, 예. 맞아요. 그거, 그거예요.
어, 그 성향이 같기를 바라야 돼.
내가 그 얘기하려다가 말았어요.
어, 그거야, 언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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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가, 내가 바라는 게 언니의 마음을 알잖아. 언니는 마찬가지로 <laughs> 후라이라도 좋아하는 며느리 얻으면 되는 거야.
음. 각자 저도 먹고 둘이 하나씩 두 개 딱 해서 하나씩 먹고 가면 되는 거야.
응. 그러니까 뭐든지 입맛이 맞는,
그러니까.
네.
입맛이 맞는 며느리가 들어오기만을 바라면 돼.
음. 중요해요.
맞아요. 그래요.
음, 그게 제일 중요해.
맞아요.
우리는 김치찌개 펄펄 끓여가지고 먹고 싶은데, 어머니, 저는 스테이크 <laughs> 먹을 좋아해요. <laughs> 그러면은, 어, 그거는 뭐, 웃기자, 웃자고 하는 얘기고,
네.
음.
어, 제가 이제 김 여사님이나 주 여사님의 아들의, 서- 아드님들의 성향을 잘 알잖아요. 내면의 그 세계를 잘 아는데, 아마 며느리들 잘 보실 거예요.
네.
네,
아유,
어, 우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족과 잘 어우러지는 그런 며느리 들어올 거예요.
아유,
예, 감사합니다.
우리가 또 바라는 게 뭐야.
감사합니다.
네,
아유,
이제는,
맞아요.
그럼요.
이제는 우리 자손들 성장을 해서 이제 권속을 누려야 될 때가 됐으니까 가장 큰 걱정이 아들만 둘이니까 며느리 잘 들어오게 해주세요.
예. 그럼,
맞아요.
뭐 인물이 잘 나고 돈 잘 벌고 뭐 사회에서 인정받는 그런 직업 가진 며느리를 원하는 게 아니잖아요.
맞아요.
그럼요.
그죠? 우리 아들하고 어우러져서
그럼요.
네,
불화 없이,
음,
네,
응? 애를 하나를 낳든 둘을 낳든 없으면 말고 둘이 알콩달콩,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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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요.
알콩달콩하게 살면 돼.
제일 중요하죠.
아우, 시댁에 뭐 오라가라 소리도 할 필요도 없어.
아유, 안 오는 게 좋아요.
아유, 그럼.
안 오는 게 도와주겠다 요즘에.
예, 예, 맞아요.
그지 언니?
예, 요새 시어머니들이 그러더라고.
그래.
애들 들어오면 그냥 치닥거리 하다가 그냥 혼난다고.
어.
그러니까 그냥, 그냥 안 오면 좋겠어요. <laughs>
언니는 바빠서 안 오는 게 좋고, 언니는 주여서 언니는 오면 귀찮아.
예.
맞아요.
<laughs> 내 시간을 빼앗겨.
그렇죠.
그래서 편할 거야, 며느님들이.
<laughs>
미래의 며느님들, 우리 조 여사님, 김 여사님은 이렇게 편안하게 며느리를 대할 겁니다.
그럼요.
네.
네.
어, 홍기들이 찼어요, 이제. 우리 이화당 신도분들, 자제분들이 홍기가 찼어.
맞아. 음,
딸을 가진 부모든 아이를 가진 부-, 저기 아들을 가진 부모든 앞으로 이런 고민들을 곧닥쳐.
네. 네,
그럼요.
어, 비단 아들만 가진 집에 지금 두 언니의 사례지만 딸을 가진 부모들, 다음에는 딸과, 딸만 있는 집에 엄마들을 앉혀놓고 음,
맞아요.
<laughs>
대담을 또 나눠야 되겠어요. 어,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어, 판단은 각자 하시고요. <laughs> 이 영상을 보시는 세상의 시어머니들 다 내 맘 같지 않다. 결혼하기 전 나도 그랬다. 아마 그러실 거예요.
해봐라. <laughs> 그걸 해봐라.
<laughs> 겪어봐라. 그럴 거야 아마.
맞아요.
<laughs> 재밌으셨어요?
아유, 그럼요.
네네네.
어, 네, 우리 김 여사님의 마음은 내가 충분히 알기 때문에 이런 대답이 나올 것이다라는 건 예상을 했지.
음, 아.
<laughs> 구독자 여러분, 또 다음에 재미난 소재로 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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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수고하셨어요.
네.